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 콕스톡에서 VIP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콕스톡의 시가매매, 장중매매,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3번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 종목 선택의 어려움, 시간적인 여유 부족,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는 1년에 99만원입니다. VIP 패키지 서비스의 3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드립니다. 회원 가입 후 VIP 패키지 서비스 신청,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 간편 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 주식 종목 추천은 kokstock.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VIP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2년 8월 29일 월요일 시간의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HB솔루션이고요. 삼성 디스플레이와 248억 원 규모 장비 공급 계약 소식에 5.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6.1억 원입니다. HB솔루션의 시가총액은 2,341억 원, 거래대금은 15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엘브이엠씨홀딩스입니다. 엘브이엠씨홀딩스 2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15만 6,127달러, 전년 대비 흑자 전환 소식에 4.17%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800만 원입니다. 엘브이엠씨홀딩스 시가총액은 2,859억 원, 거래대금은 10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대정화금이고요. 우크라이나 요오드 알약 배포한다라는 소식에, 이 소식이죠. 러시아에 점령된 유럽 최대 원자력 발전소인 자포리자 원전의 방사능 물질 유출 사태에 대비해 요오드 알약을 배포하고 있다는 소식, 그로 인해서 대정화금 2.92% 시간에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8.4억 원입니다. 대정화금의 시가총액은 1,355억 원, 거래대금은 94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비보존 헬스케어고요.
관리 종목이긴 한데요. 여기 좀 오타가 있었는데요. 합병, 회사합병 결정, 정정 회사합병 결정 공시가 있었는데요. 날짜가 좀 합병 공고일이 9월 6일이고요. 예, 요 날짜가 하루 정도 변경 당겨졌는데요. 그런 소식 있었고요. 2.14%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4,200만 원입니다. 비보존 헬스케어의 시가총액은 1,095억 원, 거래대금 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서남이고요. 4억 원 규모 선제 공급계약 소식에 2.11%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300만 원입니다. 서남의 시가총액은 610억 원, 거래대금은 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코오롱생명과학이고요. 기술이전 계약, TGC 기술이전 계약 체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정정 공시인데요. 계약 파트너가 변경되는 정정 공시가 있었는데 2.06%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5,300만 원입니다. 코오롱생명과학의 시가총액은 4,439억 원, 거래대금은 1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한국타이어앤터크놀로지인데요. 한국타이어 미국 테네시 공장 증설 2.1조 원 투자 소식에 2.05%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8,700만 원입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의 시가총액은 4조 5,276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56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현대로템인데요. 현대로템 최근에 아주 주가 흐름이 아주 좋은데요. 폴란드 군비청과 4.5조 원 규모 K2 전차 공급계약 체결 소식과 방글라데시 2,712억 원 디젤 전기 기관차 공급계약 해지 소식입니다. 이거는 어쨌든 폴란드 군비청과 금액 자체가 4.5조 원, 이 금액이 커서 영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1.5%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06억 원입니다. 현대로템의 시가총액은 3조 2,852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3,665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현대로템 거래대금이 상당하네요. 예, 이렇게 시간의 특징을 살펴보았고요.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렸던 현대로템이 106억 원 거래대금이 많았고요. 유신이 65억 원, 조광 ILI가 19억 원, 한국종합기술 13억 원, 세아특수강 12억 원, 대정화금이 8억 원, 희림이 7억 원, LG에너지솔루션 7억 원, 대신정보통신 7억 원, 현대에너지솔루션 6억 원, HB솔루션 6억 원이 시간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내일도 성공 투자하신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